사 급 판정도 받아들이겠다. 결정된 거니 따르겠다. 과거 유승준의 인터뷰 내용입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이천이 년 입영 직전 갑자기 미국 시민권 취득을 했습니다. 그렇게 병역을 피한 유승준, 이십 년 넘게 한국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결국 이천이십 년 유승준은 폭발했습니다.
약속 지키지 못했어요. 왜? 약속 지키지 못한 게 죄야? 너네는 평생 너가 약속한 거 다 지키고 사냐? 아, 제발 정신들 좀 차리세요, 제발!
하지만 병무청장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.
스티브 유는 병역 의무의 본질을 벗어나서 본인에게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사실을 호도하고 있어서 일일이 대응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오늘 팩트체크 차원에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브 유는 유일하게 국내 활동을 하면서 영리를 획득하고 와서 국내에서 이렇게 그 신청서도 받고 입영 통지서까지 받은 상태에서 미국 시민권을 딴 유일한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유일하게 병역을 기묘한 방법으로 회피한 사람입니다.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